안녕하세요. 부산에서 키리안 소바체험 교실을 운영하고 있는 키리안입니다. 블로그를 찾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바체험이라는 아이템이 우리 사회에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생각해봤습니다. 체험하러 오신 고객과 이야기를 나누다 이러한 내용을 한번은 블로그에 정리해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해외여행 대신 국내에서 소바체험으로 얻는 여행비용 절약과 새로운 경험. 국내에서 경험할 수 있는 소바체험의 장점은 첫째, 뛰어난 접근성과 시간 및 비용의 절감에 있습니다. 저희 키리안 소바체험 교실이 생기기 이전 일본의 전통 소바 문화를 체험하거나 제면 기술을 배우려면 비행기표, 예약과 숙박 등 상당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 일본 현지로 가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쁜 현대인뿐만 아니라 퇴직을 앞두거나 은퇴 후 새로운 시작을 모색하는 분들, 그리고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까지 큰 부담 없이 소바 문화를 체험하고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시간적 제약과 경제적 부담을 크게 덜어드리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현재 소바체험 교실을 운영하면서 맞닥뜨리는 어려움은 국내 여느 자영업자와 다르지 않습니다. 특히 일본 외에서는 처음으로 시도되는 아이템이라 일반인들이 소바체험의 가치를 온전히 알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랑 아닌 자랑으로 저희 체험교실이 국내 소바 문화 발전의 보탬이 되고자 이 글을 포스팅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포스팅도 사실 제 머릿속에서 뜬 구름처럼 둥둥 떠다니기만 하고 정리되지 못하던 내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체험 고객께서 일본까지 안 가도 소바 체험을 할 수 있어 편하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순간 모든 생각들이 정리되는 것 같았습니다. 언어의 장벽 없는 원활한 소통으로 몰입형 체험과 교육. 소바 체험 교실이 국내에 있어서 좋은 두 번째 장점은 바로 언어 장벽 없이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여행이나 본격적인 제면 기술을 배우러 현지로 찾아가면 필연적으로 언어의 장벽에 부딪히기 쉽습니다. 상대방과 능숙한 소통을 이루지 못한다면 온전한 몰입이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소바체험 교실에서는 모든 설명을 모국어인 한국어로 진행하며 좀 더 깊이 있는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이는 특히 섬세하고 복잡한 제면 기술을 전수하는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배워오신 분들도 저희에게 문의를 주십니다. 현지에서 막혔던 부분은 있게 마련인데 그럴 때는 언어 소통이 원활한 키리안 소바체험 교실로 오셔서 편하게 의논하실 수 있습니다. 소바체험의 세 번째 장점은 국내 식문화의 다양성 증진을 위해서도 꼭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면 요리인 수타 소바는 국내에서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곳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이에 따라 전문 식당의 수도 아직 소수에 불과한 것입니다. 소바가 국내에서 대중화되기 위해서는 일반인들이 소바를 쉽게 접하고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전문 식당과 함께 소바 체험 교실의 역할이 크다고 봅니다. 저희는 이러한 체험을 통해 한국과 일본 식문화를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는 장을 제공하며 소바가 국내에서도 환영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소바 체험의 현재와 미래는 단순히 여행 비용을 절약하는 것을 넘어 국내에서 일본의 자존심 소바 문화를 이해하고 제면 기술을 좀 더 빠르고 깊이 있게 습득할 수 있는 사회적 가치를 제공합니다. 언어와 접근성의 장벽을 낮춰 대중화를 이끌고 국내 식문화의 다양성에도 기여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키리안 교실은 이러한 소임을 다하며 소바 체험의 가치를 널리 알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